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페리틴 수치가 높으니 철분 과잉 아니냐며 걱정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페리친은 우리 몸이 비상시에 쓰려고 저장해 놓은 저장철의 한 형태입니다. 페리친이 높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우리가 먹은 철분이 어떻게 이동해서 어떻게 쓰여지는지 알아볼까요? 철분이 든 음식을 먹으면 위장관에서 흡수된 후에 트랜스페린이라는 자동차를 타고 철분이 필요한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체내 철분 상태가 정상이라면 혈액 속에 철을 실어 나르는 트랜스페린은 항상 일정하게 존재합니다. 그런데 철분이 부족해지면 평소보다 트랜스페린이 늘어나게 됩니다. 바로 우리 몸의 보상기전 때문인데요. 간에서 더 많은 트랜스페린을 생산하여 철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반하려고 합니다. 한 개의 철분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함이겠죠. 이렇듯 몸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철분을 필요로 하는 세포는 많지만 그 중에 제일은 역시 적혈구입니다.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는 자동차고요. 또한 철분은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자원이라 우리 몸은 비상시에 대비해 간과 비장에 페리틴의 형태로 철분을 저장해 놓습니다. 만약 철분이 부족하다면 우리 몸은 적금을 깨서 생활비에 보태듯 간과 비장에 저장해 놓은 페리틴을 깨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빈혈이 있는 사람은 트랜스페린은 증가되어 있고 페리틴이 감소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철분은 우리에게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몸에 침입한 세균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세균에게 철분을 빼앗기지 않기 위한 시스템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정교하고 신비롭지 않나요? 감기에 걸리거나 폐렴에 걸리면 체내 염증이 증가합니다. 염증이란 우리의 면역세포가 세균을 없애기 위해 치르는 한판 전쟁인데요. 그 과정에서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이 많이 생겨날 수밖에 없죠. 몸속에 염증 물질이 많아지면 간에서는 부랴부랴 헵시딘이라는 단백질을 만들어내어 철분이 세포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왜요? 세균이 철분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죠. 그래야 세균이 우리 몸에서 살아남지 못할 테니까요. 지금 몸의 입장에서 보면 세균의 침입으로 사느냐 죽느냐 하는 판국이니 철분을 쓰지 못하는 불편함을 감수하는 겁니다. 즉, 우리 몸이 살아남기 위해 마련한 방어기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균에 감염되어 염증이 생기면 저장철인 페리틴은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페리틴이 높다면 적혈구의 헤모글로빈 수치, 이동철인 트랜스페린 포화도, 염증 지표인 C반응성 단백질 등을 함께 분석하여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듯 몸에서 일어난 일은 다 이유가 있답니다. 무조건 수치만 낮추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이 몸에서 왜 일어났는지 알아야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항상 우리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풀어주고 생각은 바라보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정진!